안녕하세요. 나나티비의 김지은 원장입니다. 지난번 2030들을 위한 추천 시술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번에는 3040을 위한 추천 시술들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론 3040 분들도 회식 자리가 많고 하기 때문에 침샘이나 턱은 기본적으로 저는 턱 근육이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추천해드리는 편이고요. 3040이 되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표정 주름들을 위한 보톡스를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가장 흔하게 찡그리는 미간주름이라든지 뭐 이마 이런 주름들 위주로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을 마비시키는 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마 근육을 써서 눈을 뜨시는 분들, 저도 약간 그렇긴 해요. 눈썹 같은 거를 많이 치켜 뜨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마 보톡스를 맞고 나면은 초반에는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 수는 있고요. 그 무거운 느낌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려면 본인이 살짝 누른 상태에서 눈을 떠보려고 했을 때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으면 이제 그게 이마 보톡스를 맞고 나는 조금 무거울 수 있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거는 2주 정도 본인이 적응을 하시게 될 거예요. 스킨 보톡스도 있고 표정 주름, 이제 근보톡스도 있는데, 찡그렸을 때 생기는 이 주름들은 이제 그게 피부에 자리를 잡기 전에 맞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젊은 나이에 주름이 피부에 완전히 자리 잡기 전에 맞으라고 권장해 드리는 거고요. 원리는 이제 그 근육을 안 쓰니까 결국에는 근육이 느슨해지면서 주름이 펴지는 원리고요. 나이가 좀 더 많이 드셔서 이미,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나는 이마로 눈을 떠서 이마에 3자 주름이 완전히 잡혔다 하시는 분들은 필러로 조금 채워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피부 표면에 있는 주름들 같은 경우에는 더모톡신이라든지 스킨보톡스로 살짝 표면만 좀 탱탱해 보이게끔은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표정 주름 자체는 원칙적인 원리는 턱 보톡스랑 똑같아요. 쓰는 그 표정 주름 근육을 마비시켜서 근육을 안 써서 표정이 안 지어져서 주름이 안 생기는 거라서, 당연히 초반에는 눈가 보톡스를 맞으면 웃을 때 조금 어색해요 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조금 조금씩은 감안하시고 적응해 나가시는 거예요. 보톡스는 사람들이 난 1년에 한 번 맞아요 막 이러는데, 보톡스 효과가 3개월 정도면 근육이 돌아온다고 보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자기가 쓰는 거에 따라서 만약에 내가 미간 근육을 엄청 많이 쓰면은 빨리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습관적으로 인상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저 같은 경우는 미간 근육 같은 경우에는 거의 2, 3개월이면 돌아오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자기 근육에 맞춰서 시기를 정하는 거예요. 보톡스를 저희가 20, 30대부터 추천을 하면은 왜 이렇게 빨리 추천해 라고 할 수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보톡스 자체는 주름을 피는 게 아니라 그 근육을 마비시켜서 주름이 완화되는 거기 때문에 주름이 피부에 잡히기 전에 미리 예방적으로 맞는 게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 추천해드릴 시술은 필러 시술인데요. 이마에 이미 주름이 잡혔다든지 턱이라든지 코 같은 볼륨 같은 거를 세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짧은 시간 안에 수술 대용으로 필러 같은 시술을 해볼 수는 있고요. 3040 분한테 필러를 추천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좀 들면은 뼈 흡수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제 그거는 이제 신은 30대 중반부터 일어나기 시작할 건데, 뼈 흡수가 일어나면 이제 이런 앞볼 같은 데가 좀 꺼지게 되고, 광대가 나오신 분들은 옆볼 패임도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얼굴에 굴곡이 보이면은 퀭해 보이기도 하고 좀 나이가 들어 보이기 때문에 3040을 위한 필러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좀 더 동안 필러, 좀 어려 보이게끔 하는 필러고요. 그 중에 제가 생각 의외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앞볼. 나이가 들면서 이제 여기가 조금 꺼지기 시작하면은 여기가 살짝 내려오면서 좀 퀭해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내가 무슨 볼 필러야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여기가 너무 꺼져 있으면은 얼굴이 작아도 사진을 찍으면은 되게 납작하게 나와요. 밋밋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이유도 직각으로 떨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볼을 만들어 드리면은 살짝 입체적인 얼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 어려 보이는 효과도 만들 수는 있기 때문에, 이게 꼭 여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남자분들도 옆광대가 너무 발달하신 분들, 내가 앞이 너무 없어서 좀 얼굴이 넓적해 보인다라는 분들은 앞볼 필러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옆볼이 너무 패여 있으신 분들도 옆볼 필러 해보셔도 괜찮고요. 생각 의외로도 남자분들 보면은 이마 네안데르탈인 같은 느낌, 울퉁불퉁한 느낌인데 그러면 되게 오락부락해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내가 이마 필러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마 필러가 뭐 동그랗게 만들어드리는 이마뿐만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중간 부분만 꺼져 있다, 그래서 뭔가 우락부락한 느낌이 강하면은 가운데만 살짝 메꿔드려서 그냥 평평한 느낌의 이마만 만들어줘도 인상이 훨씬 더 밝아 보이는 느낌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드리는 시술은 초음파 리프팅이고요. 흔하게 많이 얘기 들어본 울세라, 슈링크, 더블로 뭐 이런 게 다 포함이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3040은 한 번도 안 해보셨으면 슈링크부터 입문해보기를 권장해드리고, 효과가 괜찮으셨으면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좀 처짐이 좀 더 심해져서 강도가 좀 더 센 걸 원하실 때 조금 더 비싼 울세라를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 슈링크라든지 이제 초음파 리프팅은 원리 자체는 고강도의 초음파 열을 근막에 쏴줘서 그 수축을 일으키면서 콜라겐 재생이 일어나면서 리프팅이 되는 거고요. 저는 맨날 환자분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고깃집 가서 불판 위에 올려놨을 때 고기 오그라드는 그 느낌을 상상을 해보라고 설명을 드려요. 물론 이제 얼굴을 그렇게 태워 먹는다는 얘기는 아니고 나이가 들면서 처진 거를 수축시켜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전반적으로 얼굴도 조금 축소되는 느낌도 있지만은 무너져 있는 턱선이라든지 이중턱에도 꽤 효과를 보시기 때문에 입문 과정에서는 슈링크를 가성비 좋은 리프팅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슈링크는 리프팅 장비긴 한데 이제 이게 부수적으로 얼굴 볼살들도 조금 눌러주는 효과도 조금은 있기 때문에 얼굴 턱선이 두루뭉술하다든지 이제 그러신 분들은 나는 윤곽주사를 맞아볼래 이러면 윤곽주사라든지 어떤 지방분해 주사는 뭔가 내가 빼고 싶은 포커스가 좀 더 정해져 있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뭐 심부, 뭐 이중턱 집중해서 들어가면 효과가 더 좋은데 전반적으로 다 두루뭉술하다라고 하면은 지방분해 주사를 얼굴 다 맞는 것보다 저는 차라리 초음파 리프팅으로 살짝 들러붙어주고 나서 그래도 심부가 처졌다 그러면 거기만 특별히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맞으시면은 조금 더 효과가 좋죠. 슈링크는 콜라겐 재생이 되면서 리프팅이 되는 거라서 한 달까지는 원래는 지켜봐야 되는 건데 즉각적으로도 약간 얼굴이 눌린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은 바로 당일날도 좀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론적으로는 한 달까지는 리프팅 결과를 좀 지켜보셔야 되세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도 조금씩은 계속 리프팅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난 효과 하나도 없었어, 누군 효과 있었어 라고 하는 거는 콜라겐 재생이 리프팅에 주기 때문에 그것도 다 개인 차이는 있어요. 내가 콜라겐이 재생이 잘 되시는 사람들도 있고 나이가 좀 더 들면은 조금 더 정교하게 강도가 좀 더 센 울세라가 효과가 좋을 수는 있고 나이가 좀 더 젊었을 때는 슈링크 같은 것도 나쁘진 않으시고요. 이중턱. 이중턱은 이게 다 지방층이 아니에요. 현대생활 하면서 목도 좀 빼고 다니고 이러면서 좀 늘어진 목 근육도 있기 때문에 이중턱 같은 게 이게 다 지방층이라고 생각 안 하고 늘어진 목 근육을 조금 tightening을 해주면은 이중턱 개선 효과는 꽤 효과가 좋아서 이중턱 쪽으로 먼저 추천을 해드려요. 초음파 리프팅은 콜라겐 재생 정도에 따라서 어쨌든 효과가 나타나는 거라서 피부 두께라든지 피부 타입 이런 거에 따라 살성에 따라서 좀 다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속기간이라든지 얼마 만에 받아야 되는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상담을 제일 먼저 받아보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통상적으로는 저는 분기별로 1년에 서너 번 정도 슈링크를 받고 나면은 이제 요거는 초음파 열로 아까 전 리프팅을 만드는 거라서 피부 속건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술 받고 나서 2주 정도는 물 많이 많이 드시고 재생크림도 잘 발라주시면 좋고요. 또 한 가지 혹시 아플까봐 걱정되는 팁이 있다면은 타이레놀 같은 거 2알 정도 드시고 시술 받는 것도 도움이 되는 팁 중에 하나입니다. 2030에 이어 3040에도 추천하는 시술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편에는 40대와 50대 분들을 위한 추천 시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4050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